안녕하세요. 세상은 차트장마당 세차장입니다. 차트 이 정도만 알면 된다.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예고했듯이 이 오늘은 적삼병과 이 흑삼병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는 바와 같이 이 적삼병은 추세 상승세에서 양봉 캔들이 세 개 연속 나타나는 것으로서 일반적으로 골든크로스 이후 이 본격 상승 시에 출현하는 양봉 캔들의 흐름입니다. 이는 이후 추세의 그 흐름에 있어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음을 의미하고요. 약간의 추세 꺾임 현상이 발생할 시 이 추가 매수나 매수 진입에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. 소위 말하는 니, 즉 무릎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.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흑삼병인데요. 이 보는 바와 같이 흑삼병은 적삼병의 반대 개념으로 추세 하락세에서 음봉 캔들이 세 개 연속 나타나는 것으로서 일반적으로 데드 크로스 이후 본격 하락 시에 출현하는 음봉 캔들의 모양이며, 이는 이후 추세 흐름에 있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상당히 높음을 의미합니다. 또한 이 적삼병과는 반대로 이후 이 약간의 추세 꺾임 현상이 발생할 시 이 냉철한 판단과 결정이 요구되는 알림으로 작동이 되기도 합니다. 이 소위 말하는 숄더 또는 어깨라고도 불립니다. 역시 참고해서 이 추세적인 흐름을 예의 주시해야 하겠습니다. 예, 숙지하시길 바라고요. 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적삼병과 흑삼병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이 마지막으로 캔들 차트와 이평 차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